네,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어, 우선은 이 기본 body를 잠깐 숨겨 볼게요. 숨겨, 숨긴 다음에 fillet 눌러서 요 밑에 쪽, 요 라인과 요 라인 해서 십사 엔터 치면은 요 길이가 이십팔이었는데 R값을 십사, 십사 주면 이십팔이잖아요. 그래서 원, 반원이 됐어요. 이십팔에 십사, 십사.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 shell을 눌러서 여기 그리고 여기 눌러서 두께는 이 밀리미터 이렇게 만들게요. 그리고 다시 body를 이렇게 열어주시면 손잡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시 합치기 combine 눌러서 타겟 기준 body 일을 기준으로 이제 이거 두 번째 우리가 만든 거 손잡이 클릭해 주면은 선택됐고 join으로 한 다음에 OK 누르면 이제 새로운 하나로 합쳐졌어요, 얘가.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은 이제 다시 밑에 판을 다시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New Component 클릭하고 internal 한 다음에 OK 하면은 새로운 component가 생겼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클릭해서 lower 밑에 케이스, 그러면 upper는 지금 비활성화되어 있어 가지고 투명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도 어, 우리가 얘를 참조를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화살표 눌러서 origin을 켜주시고 이제 스케치 누른 다음에 그러니까 확대해서 얘를 이쪽 면을 참조할 거예요. 이쪽 끝에 여기요. 여기를 이제 평면으로 잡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스케치 들어가 있고 여기를 클릭 한 다음에 이제 서클 C 누른 다음에 센터 잡고 클릭, dimension 눌러서 사이즈는 똑같이 백오 하고 이번에는 그냥 finish sketch 해서 나온 다음에 두께를 extrude 눌러서 이쪽 전체가 잡혀지는데 이렇게 잡아서 얘를 어, 두께는 이십팔 잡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이제 여기 라운드를 줄 거거든요. 그래서 fillet 눌러서 바깥에 선을 누른 다음에 Fillet은 십 하시고 이제 이 upper는 여기 눈 표시를 잠깐 숨겨 놓을게요. 그리고 shell 이쪽에 두께 주는 거 shell 클릭해서 밑에 면만 클릭하고 두께는 이 남기고 다 파내겠다. 이렇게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래서 한번 일시정지 시켜주시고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은 이제 다시 스케치 눌러서 위쪽 면을, 위쪽 면을 클릭해서 평면으로 만든 다음에 이번에 이 upper를 다시 열어주시고 lower의 body를 숨겨줄게요. 그래서 참조해서 이제 뚫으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upper는 열어서 이제 투명하게 보이고 얘는 숨겨주시고, 이 상태에서 프로젝트 누른 다음에 이제 이만큼을 제가 잘라 버릴 거예요. 그래서 select 누르고 여기 라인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 라인 하나 이렇게 클릭할 수가 있거든요. 하나 클릭됐고 옆에 라인 클릭하고 안쪽에는 원, 그 다음에 이쪽에 원 그래서 네 개를 제가 선을 땄거든요. 그래서 네 개 선택이 됐어요. 그리고 오케이 누른 다음에 Finish Sketch 해볼게요. 그러면 현재 이렇게 라인이, 참조 라인이 그려져 있고 보라색은 완전 구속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수정할 수 없거든요. 이 상태에서 body를 잠깐 숨기고 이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를 뚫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음, two side로 해가지고, 아니다, 얘는 symmetry로 해가지고 그냥 new body로 new body로 만드신 다음에 이거는 길이는 삼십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new body 해가지고 돌려버릴 거거든요, 얘를. 그래서 클릭한 다음에 이제 패턴에 circle, circular pattern 눌러서 object는 미리 지금 찍혀 있어요. 그리고 중심축, 기준축, 여기 가운데 센터에 있는 축 눌러서 스무 개 하고 오케이 누르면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이제 도려내줘야 되거든요, 이 형상만큼. 그래서 combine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target body 얘죠. 얘 본체 눌러서 그리고 tool body는 body들은 얘를 다 선택할게요. Shift 누르면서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컷으로 놓고 OK 누르면은 이렇게 뒤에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 body를, upper에 있는 body를, body를 다시 열어주시고 얘 맨 위에 거 얘를 활성화시키게 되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똑같이 그려볼게요. 네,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이제 이쪽 손잡이 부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lower를 활성화 시켜 주신 다음에 이제 어, 요 손잡이를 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돌린 다음에 여기 upper에 어, upper에 이제 면을 이쪽을 잡을 거예요. 이 손잡이 윗면 얘를 평면으로 잡을 거거든요. 그래서 스케치 클릭해서 위에 평면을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요 헷갈리니까 lower body는 숨겨 볼게요. 숨기고 얘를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손잡이를, 그래서 이때도 프로젝트 클릭한 다음에 여기 select 눌러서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그리고 요 안쪽에, 바깥쪽 말고 안쪽에 원을 클릭할게요. 그리고 이제 OK 한번 눌러볼게요. OK 누르면은 제가 이거 또 헷갈리니까 body, body, upper의 body를 잠깐 숨겨 볼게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이쪽이 연결이 안 됐군요. 그래서 라인 같은 걸로 클릭해서 클릭, 이에스씨, 다시 라인 눌러서 클릭해서 클릭 하시면 되고, 만약에 얘를 지금 보라색이 완전 구속이거든요. 그래서 수정을 할 수가 없는데 이거를 약간 뭔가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보라색 라인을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한번 눌러서 이게 링크 끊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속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게 되면은 보라색이 없어지고 하늘색으로 됐거든요. 그럼 얘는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컨트롤 Z 다시. 그래서 뭔가 보라색이 잡혀서 수정이 안 된다 하면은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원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이거 링크 풀어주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이제 필요 없는 선들을 지워 볼게요. Trim 눌러서 여기 필요 없고, 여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Finish Sketch 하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 lower의 body를 한번 다시 켜줄게요. 켜주고 네, 이렇게 되셨으면은 Extrude 눌러서 지금 이게 두 개가 찍히거든요. 그래서 바깥쪽, 안쪽 찍은 다음에 그리고 New Body 해놓고 십사 밀리미터, 십사로 하면 컷으로 바뀌었네요. 그럼 다시 New Body로 해서 십사 밀리미터 하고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생성이 됐어요. 그리고 Fillet 눌러서 이쪽 라인, 이쪽 라인 눌러서 fillet은 십사 오케이 누른 다음에 그럼 옆에 body 이십오가 생겼거든요. 아마 숫자는 다를 거예요. 제가 여러 번 수정해 가지고 어, 여러, 그럼 body를, body 원을 잠깐 숨겨 볼게요. 숨긴 다음에 shell 눌러서 여기, 여기 해서 두께는 이 하고 다시 body 원을 누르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Combine 눌러서 target body는 body 원이고, 예, body tool body는 이거 해서 join으로 오케이 누르면은 하나의 body로 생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이제 맨 위에 거 얘를 활성화시켜서 한번 전체를 한번 볼게요. 지금 body가 upper에 있는 body가 꺼져 있어 가지고 얘를 눈 표시해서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근데 제가 어, 요 lower의 body를 한번 숨겨 보면은 얘는 지금 upper는 여기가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쪽이. 근데 lower의 body를 열면은 열고 upper body를 얘는 이렇게 파먹어줘야 이제 조립이 되는데 지금 이쪽 부위가 간섭이 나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얘를 꺼보면 얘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도 뭔가 이렇게 도려내줘야 하거든요. 그래야 조립이 되니까 이쪽 부위가 지금 간섭이 나 있어요. 그래서 다시 lower로 활성화 시킨 다음에 얘를 원 그려서 스케치해서 다시 이제 여기를 컷으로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 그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 body를 컨트롤 C 한 다음에 upper에 있는 body를 컨트롤 C 한 다음에 lower에 있는 body에 컨트롤 V 하게 되면은 뭐 움직이는 거 나오는데 그냥 OK 누를게요. 그러면 이게 복사가 됐어요. 여기가 복사가 돼가지고 combine 눌러서 target body 누른 다음에 이제 tool body는 밑에 거 복사해 온 거 upper 거 이렇게 한 다음에 컷으로 놓게 되면은 이렇게 누르면 지금 lower body에 여기가 파먹는 게 생겼거든요. 이 upper를 잠시, 잠시 숨겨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돼야지 이제 조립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필요 없는 부위가 생겼거든요, 여기. 그래서 우선은 헷갈리니까 한번 여기까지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 upper 있는 body를 복사해 와서 어, 간섭나는 부위를 없애 볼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한번 되셨나요? 되셨으면은 이 필요 없는 부위를 삭제해 볼게요. 그래서 extrude를 해서 없애버릴 건데, 우선은 스케치 누른 다음에 이쪽 안쪽에 있는 이 안쪽에 있는 얘를 평면으로 잡을게요. 안쪽에 있는 얘 클릭 하신 다음에 약간 화면을 돌려서 어, 그 서클 누른 다음에 이 라인을 왔다 갔다 거리면은 이쪽 라인을 왔다 갔다 거리면 삼각형 표시가 나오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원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중심의 센터예요. 여기 지금 자세히 보시는 하늘색으로 그냥 마우스를 왔다 갔다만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왔다 갔다 하다가 센터에 오게 되면은 원으로 변경되거든요. 그래서 이때 클릭해서 그냥 대략적인 아무렇게나 원을 그릴게요. 그리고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여기 탄젠트 누른 다음에 이 원의 바깥 라인과 안쪽에 있는 이 라인을 탄젠트로 맞춰 버리겠다. 이렇게 구속 조건을 줬어요. 그리고 이에스씨 이쪽 평면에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렸거든요. 그리고 Finish Sketch 누른 다음에 Extrude 눌러서 클릭 클릭하고 얘를 쭉 잡아 당기면 컷으로 자동으로 바뀌면서 이제 OK 누르면은 이제 필요 없는 부위가 삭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한번 위에 맨 위에 거를 활성화시켜서 전체를 다 볼게요. 클릭하고 만약에 upper body가 꺼져 있으면 다시 눈 표시 켜주면은 지금 upper랑 lower가 이제 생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 안에 팬만 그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upper, upper, lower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내부에 있는 팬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 맨 위에 다시 새로운 component를 만들어 주시고 이름은 팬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upper는 이제 잠시 숨겨둘게요. 숨겨두고 어, lower를 잠시 활성화 시킨 다음에 여기 요 날개살 위에다가 이제 평면을 기준 잡아서 할 거거든요. 근데 얘가 잘 안 찍힐 수가 있어 가지고 우선 이거 자로 요 원점, 원점의 평면에서 밑에 날개살까지의 길이가 지금 이십육 밀리미터예요. 이십육 밀리미터. 지금 그래서 한번 팬을 활성화 시켜 주신 다음에 여기 팬 밑에 origin을 열어볼게요. 열고 어, 스케, 어, 여기 construct에 offset plane 눌러서 이 밑에 plane은 여기 밑에 얘를 아까 마이너스 이십육 아래로 엔터 치면은 이 평면이 이 날개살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평면에다가 우선 그릴게요. 그래서 스케치 눌러서 이쪽에 새로운 평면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원 눌러서 센터에다가 이제 삼십이 파이로 하나 그려줄게요. 그리고 finish sketch 한 다음에 extrude 눌러서 이 원을 이제 십오, 이피 십오 엔터 그러면 원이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잠시 lower를 숨길게요. 숨겨주신 다음에 방향은 이 손잡이 반대편 이쪽을 이제 날개를 먼저 하나 그릴 거거든요. 위쪽에다가. 그래서 약간 돌려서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lower를 숨긴, 숨기고 다시 offset plane 눌러서 plane 클릭하고 이쪽으로 마이너스 팔에서 첫 번째 plane, plane 이를 만들어주고 다시 plane 눌러서, 아니, 헷갈리니까 이 plane 이를 잠깐 숨겨둘게요. 숨기고 다시 plane 눌러서 이 plane은 이쪽으로 사십오, 마이너스 사십오, 그리고 다시 plane을 이 번, 삼 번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plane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스케치 눌러서 우리 plane 이에다가 클릭하면 plane 이로 이제 들어가, 들어가지거든요. 이렇게 들어와 볼게요. Plane 이. 그리고 나서 직선을 하나 그어줄 거예요. 직선을 이렇게 긋고 이에스씨 누르고 요 기준 센터에서 여기까지를 십팔 점 오로 해주시고 다시 이쪽 센, 수평으로 하나 그려주신 다음에 중심에서 이십 미터, 이십 밀리미터 내려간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또 오른쪽은 이에스씨 누르고 이렇게 중심에서 이십육, 그리고 다시 중심 밑에서 밑으로 요 빨간 선 밑으로 하나 그려주시고 얘는 삼 점 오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밑에 위에 포인트가 있거든요. 포인트 클릭해서 이 겹쳐져 있는 곳에 이제 포인트를 찍을 건데 제가 녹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지 어, 이제 되네요. 아마 잘 안 돼, 아까는 잘 안 됐었는데 지금 여기 겹쳐진 곳에 X가 나오거든요. 얘를 클릭하면 점이 하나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좀 더 여기 겹쳐져 있는 부위 점 클릭 하면은 포인트가 생겼고 이제 이쪽 아크에 쓰리 포인트 아크가 있거든요. 얘를 클릭한 다음에 또, 또 안 잡히네요. 프로, 녹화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 점에다 한번 클릭하고 이 점에다가도 한번 클릭하면 얘가 자동으로 하얀, 하늘색 사각형이 돼요. 딱 여기 이 점이라고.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면은 클릭하고 이렇게 아크를 하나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략 이제 그냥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이런 하늘색이 있으면 구속이 잡힐 수가 있어서 이쪽에도 그래서 구속이 안 잡히는 곳에 클릭을 해 주셔야 돼요. 이에스씨.
구속이 안 잡히게. 그리고 dimension 눌러서 얘를 클릭해서 칠십삼 알 그러면 이렇게 호가 하나 생겼어요. 아크가. 필요 없는 것들은 컨트롤로 다 잡아서 점선으로, 필요 없는 것들은 이것만 지금 필요하고, 그 다음에 피니시 스케치 누르고 요, 요 선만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plane 세 번째 거, 요 안에 있는 건 약간 헷갈리니까 잠시 스케치 이는 잠시 숨겨 볼게요. 숨기고 이제 이번에는 스케치 눌러서 plane 삼 들어가신 다음에 똑같이 작업을 할 거예요. 수직 하나, 중심에서 십팔 점 오, 그리고 수평으로 하나 그리고 이에스씨 누르고 여기까진 이십. 시작점은 똑같고, 그리고 다시 여기서 여기서는 삼십삼 점 오 가고, 또 빨간 선 밑으로 이에스씨 누르고 여기는 일 점 삼으로 한 다음에 포인트 해서 여기랑 어, 잘못 찍혔네요. 이럴 때는 컨트롤 Z, 다시 포인트 눌러서 여기 하나 찍어주고, 원래 이게 자동으로 잡혀야 되는데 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동으로 잡혔어요. 클릭 이에스씨, 그리고 아크 쓰리 포인트 아크 눌러서 요 점에다 클릭해주고, 이번에 이 점에다 클릭해주고, 구속 안 잡히게 대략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dimension은 사십육, 사십육 하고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스케치 이를 열어보면은 지금 이 라인과 이 라인이 지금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피니시 스케치 하면은 각각 평면에, 평면 한번 숨겨봤는데 평면마다 이런 호가 하나 있거든요. 아, 여기 점선으로 안 했네요. 헷갈리니까 다시 수정하려면 히스, 히, 어, 타임라인에 패널 더블 클릭 하고 컨트롤 누르면서 나머지 라인을 다 클릭한 다음에 점선으로 만들어주고, 예. 이렇게 라인 호가 두 개 생겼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운 기능을 제가 알려드릴게요.